이십일 장 일반물리학 이의 첫 번째 이십일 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장은 이제 Coulomb 법칙이죠. 예, Coulomb 법칙은 전하하고 전하 사이의 상호작용을 이제 법칙으로 어, 그 표시한 그런 내용이 되는데요. 요 이십일 장의 주제는 그 전기 현상의 시작이 되는 전하, 전하를 주제로 어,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 전하라는 것이 사실은 처음부터 우리가 전하를 찾아낸 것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뭘 생각하면 되냐면 전하라는 것은 물질, 입자가 갖고 있는 고유한 성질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입자를 딱 보면은 모든 입자는 질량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질량이 있는 입자가 전하도 갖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나중에 알게 됐는데, 처음에는 어 이제 이러한 전기적인 성질을 이제 처음부터 어 시대적으로 들여다보면은 제일 처음에 마찰전기, 마찰전기를 통해 가지고 어 호박을 문질렀더니, 보석 있죠. 호박을 이제 헝겊으로 문질렀더니 달라붙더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정전기를 많이 경험하죠. 정전기 현상. 예, 그런 것들을 가지고 시작해 가지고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느냐를 추적했더니, 아, 입자들이 전하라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전하에 관한 법칙이 Coulomb 법칙으로 이제 정리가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전하가 이제 처음부터 전하라고 이제 타이틀이 주어지긴 했는데 electric charge라고 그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어, 전하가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 공부하면서 익히도록 하고요. 이러한 전하를 발견한 것을 먼저 보면, 그러니까 전하를 처음부터 발견했다라기보다는 전기라는 것을 이제 처음에 이런 현상들을 전기 현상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찰전기죠, 마찰전기. 그래서 이 일렉트릭이라는 건 electron, electric이라는 것이 옛날에 그 호박, 호박을 문질러서 정전기, 마찰전기를 일으켰을 때 그 호박의 이름을 따서 electron이다, 그렇게 이름을 붙인 거죠. 그래서 어, 마찰을 일으켰더니 어, 서로 문지른 두 물체가 달라붙더라 하는 겁니다. 예, 그게 이제 그 그림에 있는 것처럼 유리막대가 있고 명주 옷감이 있을 때 유리막대를 어, 매달아 놓고요. 그 명주 옷감으로 문질렀어요. 그 문질러서 하나는 그 매달아 놓은 상태, 하나는 이제 그 문질른 상태에서 유리막대를 서로 가져갔더니 이때는 서로 밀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지른 다음에 얘네들이 달라붙거나 밀어내는 그런 현상을 발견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유리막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라스틱이 있는데 유리막대는 비단으로 문지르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은 털가죽으로 문질렀어요. 그렇게 해서 두 개를 서로 어, 하나는 매달아 놓고 어, 플라스틱을 가져갔더니 그때는 어, 이번에는 서로 당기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문질렀는데 이 경우에는 서로 밀치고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어, 당기는 경우가 있더라 하는 그런 마찰전기 또는 정전기 현상으로부터 어, 이게 이제 전기적인 거구나. 그럼 이런 전기 현상이 왜 생기느냐 파고들었더니 아, 전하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 그렇게 이제 결론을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하가 뭐냐라고 어, 전하를 정의해봐라 라고 하면은 그거는 질량을 정의해라 하는 거랑 같은 거예요. 예, <laughs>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예, 질량이 뭐냐? 그 물질의 양 자체잖아요. 그죠? 물질 자체. 그런데 이제 전하는 이런 전기 현상을 일으키는 그냥 물질이 갖고 있는 고유한 성질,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하가 있기 때문에 전기 현상들을 이제 우리가 관찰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럴 때 이제 이러한 전기 현상들의 원인이 되는 게 모든 기본 입자들이 있는데 그, 그런 기본 입자들이 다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전하라는 성질이다. 성질을 갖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하라는 게 따로 전하가 뭐 이렇게 손에 잡히거나 눈에 보이거나 하는 그런 대상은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눈에 보는 거는 이제 주로 어, 눈으로 본다는 거는 직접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측정할 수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측정 가능한 알갱이들, 그러니까 전자다. 전자는 사실 눈으로 볼 수는 없어요. 이게 모양을 사진으로 찍는 거는 이제 어, 어, 그 굉장히 어려운데, 어, 양성자다 또는 뭐 중성자다 하는 비교적 예, 관찰할 수 있는 크기의 덩어리들, 그런 덩어리들이 다 기본적으로 이런 전하라는 성질을 추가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질량하고, 그럼 이제 입자의 성질은 질량이 있는 거고 전하가 있는 건데, 질량은 모든 알갱이들이 다 갖고 있어야 되죠. 그런데 어, 전하라는 것은 그 질량하고 다르게 어떤 알갱이들은 전하가 없어요. 예, 그런 경우는 중성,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또 질량은 모든 알갱이들이 갖고 있는 질량은 한 종류밖에 없어요. 질량이 있다 없다, 크다 작다일 뿐이지, 이런 질량, A라는 질량, B라는 질량 그런 게 아니죠. 그냥 다 같은 질량이죠. 그런데 전하는 어, 두 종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두 종류가 있는 걸 어떻게 알아내느냐? 예, 지금처럼 어떤 경우는 밀더라, 어떤 경우는 당기더라. 그래서 어, 이제 밀고 당기고를 구분해서 두 가지의 종류로 구분할 수 있는 거고요. 이 두 가지가 서로 섞이면은 상쇄되는 성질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상쇄돼 버리면, 절묘하게 딱 상쇄되면은 전하의 성질이 드러나지 않는, 그래서 중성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질량하고 전하가 입자의 기본적인 성질이지만 그 성질 자체가 갖고 있는 특성이 다르다 하는 것을 이제 구분하고요. 그래서 그 이제 앞으로 문제를 쭉 이제 접할 때 어, 어떤 물체의 모양이 있다 그러면 그 물체의 대칭성, 질량 분포, 모양에 대해서는 질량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되고요. 뭐 공이다 아니면은 원통이다 하는 것들. 예, 그런데 그 공하고 원통의 전기적인 이 전하의 분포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는 이제 별도로 고려를 해야 됩니다. 전하를 조금 더 까다롭게 들여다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마찰 전기를 통해서 이제 전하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때 이제 전하의 종류는 그 벤자민 프랭클린이 어 두 종류가 있는데 이 전하를 양과 음으로 이름을 붙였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전하고 음전하. 그럼 왜 하필 양전하 음전하냐? 뭐 그건 어떤 정당성은 없어요. 먼저 붙여놓고 이제 양전하는 플러스 전하, 음전하 마이너스 전하 이런 식으로 부호로 구분하기도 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양전하를 갖는 입자의 예는 양성자가 있죠. 그 다음에 음전하를 갖는 경우에는 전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중성인 경우도 있다 그랬죠. 예, 둘이 합쳐져서 상쇄돼서 영이 돼서 안 나타나는 그런 게 있는데, 아니면 원, 그 처음부터 영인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중성자 같은 경우는 중성으로 어, 관찰이 된다. 전기적인 성질에 관여를 안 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기본 입자들, 그러니까 사실은 양성자는 기본 입자는 아니지만은 어, 어쨌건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어, 작은 알갱이들에 해당하는 그런 입자들이 이러한 전하를 띠고 있고, 이러한 전하가 입자들의 그 무수히 많은 입자들로 물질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전하 하나, 이 알갱이 하나에 관한 것도 알아야 되지만 그 합쳐진 결과도 우리가 추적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상당히 계산이 어려워지는 건데, 예, 그래서 어, 이러한 전하가 있지만은 실제로 이 양전하와 음전하가 섞여 있기 때문에 대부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전기적인 성질은 중성이죠. 중성. 대부분은 중성의 상태죠. 그러니까 중성이 아니라면 맨날 정전기를 겪어야 돼요. 따끔거리고 머리카락 쓰고 그런 식으로. 그래서 굉장히 불안정할 텐데 다행히 대체적으로는 중성이 돼요. 그러면 이제 중성이 된다는 건 얘기는 뭐냐면 물치, 물체, 그러니까 물질을 구성하는 어떤 어, 물질로 구성된 어떤 에, 덩어리, 물체가 있다. 그럴 때 그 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입자들의 양전하고 음전하가 균형을 이뤄요. 대, 대체적으로. 어, 대체적으로는 거의 대부분이, 예, 그, 그 말이 그 말이네요. 예. 그래서 알짜 전하가 영이 되는 상태가 이제 안정적인 상태가 되는 거고요. 이런 경우를 중성이라고 표현을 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물체를 들여다 보면은 그 물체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있고 원자 핵 속에 양성자고 중성자가 있죠. 그럴 때 이런 양성자에 의한 양전하나 전자에 의한 음전하가 어, 균형을 이루면서 물질을 구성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중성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경우에 이런 균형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 균형이 깨진다는 것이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제 이렇게 문지르는 거. 그죠? 이게 문지르게 되면은 문지르는 동작을 통해서 전하가 한쪽에서 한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균형이 깨지게 되면은 그 남아있는 여분의 전하들이 이제 전기적인 성질을 드러내는 거죠. 그런 것들을 과잉전하 또는 알짜전하 그렇게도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음전하가 이동하면 양전하가 되는 거고 양전하가 이동하면 음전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성이라 그러는 것은 애시당초 그 전하가 없다가 아니라 양전하가 있고 음전하가 있어서 이 전체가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이 중에 이 음전하가 줄어들었다. 그래서 요만큼 줄어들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는 어, 음의, 아, 아니죠. 줄, 어, 적어졌으니까 음전하 효과가 줄어들었으니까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과잉전하가 양이 되는 거고, 또 다른 경우에 어, 균형을 이루고 있었는데 음전하 쪽이 더 커졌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음의 에, 그 효과적으로 음전하를 띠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중성이라는 말의 의미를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이 섞여 있어서 상쇄돼서 중성이다 하는 겁니다.